하영이와 예린이를 픽업하러 가는 길입니다. 오늘의 픽업 담당은 저희 아빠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빨리 안녕하세요. 안녕. 간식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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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나 멀리서 찍어. 나의 멀리서. 눈을, 나의 눈을 보호해 줘. 안녕. 그러면 는 강아지 유기견 센터에 네. 봉사를 네. 왔습니다. 와! 저희 셋이 이렇게 강아지 덕분에 만나게 되네요. 네. 둘이 만났어. <laughs> 내가 뛰면 뛸까? 어? 뛰어볼게. 니네 혼자 뛸것 같은데. 오케 <laughs> <laughs> 어, <타. 웃음> 가자 뛰어. 야, 왜 너는 뛰어주냐? 나도 뛰어주나? 뛰어줘. <laughs> 뛰어아 야, 야, 너 거기 있어봐. 내가 뛰어볼게. <웃음> <웃음> 잠깐, 문 두드리지 마세요. 문 들어보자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. 엄마, 얘들아. 얘들아, 아, <laughs> 그럼 저희 뭐, 이들아. 이들아. 저, 희뭐 하면 되죠? 무층에 아직 청소 안 했는데. 아, 네이게 아, 나게게 닮았어! 예린아예린아 혜린아! 혜린아, 혜린아! 아아혜아아 혜린아, 혜린어아이린아 혜린아, 혜린아! 혜린아, 혜린아! 혜린아! 자, 린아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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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이이이 저희 봉사 활동 끝나고 나왔습니다. 아, 되게 마음이 좀따뜻해진 느낌 네. 음. <laughs> 우리 님이 겁이 많아요. 갑자기 근데 좀 말린 것 같은데. 말랐어요? 네, 잠시. 네밥좀더 주세요. <웃음> 말랐어요? 민아, <laughs> <지금 강아지인들은 웃음> 이 꼬리봐. 지금 강아지들은 이민 친구는 말이죠. 다들 <laughs> <laughs> <나도> 행복하세요. <웃음> <웃음> 감사합니다. 얼마죠? 사인 한 장만 해줘봐아 예. 예.